안녕하세요, NK남현구입니다. 자, 오늘은 좀 일찍 서둘러서 한번 나와봤어요. 해가 뜨기 전에 이제 필드에 도착해 가지고 준비를 해서 나와서 한번 필드에 한번 도착해 봤어요. 왜냐하면 요즘 솔직히 너무 더워요.
밤에도 식지 않은 열기에 다시 폭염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35도 안팎의 최고 기온.
상당히 덥습니다. 지금 더워가지고 오늘은 좀 일찍 필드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자, 어떨까? 아침에 베이트 fish가 엄청나게 놀아요. 자, 일단 엄청나게 노니까 자, TC60으로 한번 스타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면 위에 베이트 fish가 상당히 놀긴 노는데 반응을 안 해주네. 자, 아침부터 한번 바닥권을 한번 노려봅시다. 여기가 제 기억으로는 바닥 지형이 상당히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수심도 어느 정도 좀 나오는 편이고, 예전에 제가 물 빠졌을 때 한번 사진을 찍어 놓은 게 있습니다. 여기가 홈통 같은 것도 있고 물 안에. 와, 저기 상당히 큰 게 라이징을 했거든요. 지금 최소 5자 이상이다. 저거는. 들어가 보자 한번. 안쪽으로 더 들어가야지. 길이 있나 모르겠다. 던지질 뭐하네. 장비도 한 대밖에 안 갖고 왔는데 뺑날 뻔했어요. 마음이 급합니다. 날파리가 계속 나를 괴롭히고 있어. 날파리 없애야 될 방법은 담배 한 개를 피는 거다. 아, 딱 그림 좋다. 조금 부족하네. 자, 저쪽에 험프가 있는 것 같아. 험프 있는 자리까지 던져야지. 바닥 지형이 약간 돌바닥으로 이제 형성이 잘 돼 있고, 자, 험프에서 쭉 내려오다가 보면 약간 물골, 이쪽에서 전방 뭐 한 30m 앞에서부터 해가지고 제 발 앞에서부터 물골이 싹 진다는 느낌이 좀 드네요.
라이징을 해요 지금. 한 20m 앞에서 라이징을 하네. 자, 라이징 하는 모습이 많이 보이긴 하는데 배스가 잘 안 먹는다는 게 그게 문제야. 낚시네. 자, 폴링 바이트. 와, 힘 쓴다. 오우씨, 오우, 저 끝에서. 어우, 힘 좋아. 웜 컬러를 바꾸니까 바로 입질 들어오네. 오우씨, 4자. 와, 4자 중반. 잘하면 5자 되겠다. 잘하면 5자 되겠는데. 자, 프리리그에 오늘 첫 고기 한 4자 중반에서 뭐 잘하면 5자 될 것 같은데 굳이 뭐 재보진 않겠습니다. 자, 오늘 첫 배스 사이즈 튼실한, 자, 프리리그의 첫 배스가 나왔고요. 제가 지금 던진 자리에 보면 hump에서 그 위에 이제 hump라 하면은 이제 섬이죠, 섬. 예, 섬이 물에 잠겨 있다고 보면 이제, 예, 거기서 폴링에 떨어지면서 바로, 예, 받아 먹었습니다. 받아 먹은 첫 배스가 오늘 튼실한 배스가 한 마리가 나와주네요. 아, 진짜 프리리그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진짜 정말 잘 만들었어. 네, 프리리그 창시자죠. 국내 김선필 프로님이라고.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이 프리리그 자체가 일본뿐만 아니라 미국까지 상당히 지금 인기가 좋다라는 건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좋은 현상이죠. 한국에서 개발된 프리리그가 일본, 미국까지 인기가 좋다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분명히 한 마리만 들어와 있진 않을 거예요 아마. hump 자리에 운 좋으면은 마리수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운이 좋다면 추가적으로 배스를 좀 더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여기서 한 가지 팁을 좀 드릴게요. 다음 지도에 보면 연도별로 지도가, 위성 지도가 다 나와 있어요. 거기에서 내가 갈 저수지를 미리 다음 지도에서 연도별로 이렇게 지도를 클릭을 하다 보면 상당히 물이 빠져 있는 위성 지도가 있습니다. 그거를 보면서 여기에 물골 라인이 어디로 형성이 돼 있나, hump나 이런 거는 조금 보기가 애매합니다. 애매하지만 이제 물골 라인이나 물 흘렀던 자리나 참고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저도 이제 진짜 <clears throat> 간혹 가다가 모르는 필드거나 이러면은 한 번씩 열어서 봅니다. 물론 뭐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물론 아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하지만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리는 겁니다. 웜을 좀 바꿔볼까 또. 자, 드라이브 스틱 4.5인치 팻으로 한번 바꿔봅시다. 여기 또 떨어지는 폴링 액션이 또 예술이죠.
베이트 피시랑 비슷하게 생겼고, 아우 씨, 바닥이었네요. <laughs> 순간 폴링 바이트인 줄 알았습니다. 배스 치어가 지금 많이 보여요. 아, 배스 치어가 이렇게 보이면은 이 치어에 어미가 근방에 있다라는 소리인데, 갑자기 베이트 피시들이 제 앞에 이제 많이 몰리기 시작하네요. 빗방울이 좀 굵어서 왠지 대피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지 왜. 오늘 한 마리로 한번 만족을 합시다. 뭐 길지 않게 낚시를 짧게 낚시했으니까, 그래도 사이즈 좋은 한 마리 하긴 했으니까 오늘 한 마리로 만족을 하고, 자, 요거 한 두세 번만 던지다가, 자, 도라웨 스틱 4.5인치 팻입니다. 팻에 요거 한 두세 번만 던지다가 갑시다. 조용하네. 해가 딱 뜨고 난 뒤에 또 고기가 붙지 않을까, 그 생각이 좀 드네요. 애들이 아침 피딩에 올라타서 먹이 활동을 하고 내려가고, 그러고 다시 해가 뜨거나 바람이 조금 싹 불어줄 때 다시 올라탈 겁니다. 아마 안 올라탈면 말고. 자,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아, 좀 아쉽네요. 시간이 좀 없다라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좀 있는데, 진짜 고기들이 힘도 좋고, 정말 좋은데 고기가 좀 어느 정도만 좀 나와준다면 <clears throat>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성주호 이제 여름입니다. 이제 한여름이 됐고, 이제 폭염도 이제 다음에 비가 좀 많이 왔을 때, 비 많이 왔을 때 한번 오름수위 때 한번 다시 한번 성주호를 한번 또 다시 찾아봐야 될 것 같네요.